늦은 밤 아주 싱싱하게 자란 수확물을 캐고 있습니다. 잘 시간이 되자마자 혼자 자기에는 무서운지 같이 자자고 하는 메시인더배드 원. 친구가 주민마을과 이어지는 길을 만들었다고 함께 가자고 합니다. 그렇게 걷고 또 걷고 또 걷습니다. 하지만 적수를 만났습니다. 상대는 바로 creeper 한 마리인 것 같네요. 라티는 잠시 고민에 빠집니다. 과연 무슨 선택을 할까요? 횃불을 놓고 잡으러 갑니다. 하지만 한 마리가 아닌 두 마리. 라티도 당황해버려서 헛스윙을 해버립니다. 결국 터져버립니다. 재빨리 이 길을 만든 친구의 눈을 피하기 위해 복구시켜버립니다. 저 정도면 모를 것 같습니다. 드디어 도착한 라티씨. 주민이 안 보이는데 여기 노숙자 한 명이 있네요. 하지만 주민은 안 보이는 상황. 분명 자기가 길을 이었을 땐 두 마리가 있다고 했지만 탈탈 털려버린 모습. 갑자기 사라진 친구, 과연 어디에 있을까요? 갑자기 drowned에게 찔린 메시인더배드. 템을 다 잃었다고 해서 따라가주는 라티씨. 정말 참된 아이네요. 사실 창을 얻기 위해 도와주러 가는 게 아닐까요? 얼떨결에 바다까지 따라온 라티. 뛰어 먹을 거 달라고 구걸하는 메시인더배드 원. 계속 찾아봤지만 넓은 바다라 찾기가 쉽지 않아 보입니다. 슬슬 포기하는 메시인더배드 원. 어라, 저게 뭐죠? 갑자기 바다 신전을 찾아버린 상황. 호기심을 참지 못한 메시인더배드 원 호들갑을 떨다 사망하고 맙니다. 신전을 깨기 위해선 장비를 업그레이드 해야겠다고 생각한 라티는 오늘도 광질을 합니다. 이 기다란 길들을 좀 보세요. 라티씨의 엄청난 노력과 시간이 투자된 것을 한눈에 볼 수 있군요. 이 와중에 머리 위에는 spawner가 있습니다. 저기에 나중에 가서 경험치 농장을 만들면 좋겠군요. 그 후에도 netherite를 캐겠다고 위험한 지옥까지 가서 하루 종일 광질을 시작합니다. 얼마나 캤는지 한번 볼까요? 야, 미친 모습! 왼쪽에는 아직 똥이 달려있어요. 와, 아직 끝난 게 아니었습니다. 다시 캐고 온 것을 쌓는 라티. 굉장한 근성을 가진 아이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. 괜히 메이플에서 하루에 열네 시간까지 해본 게 아니네요. 이제 인챈트를 시도하는 라티씨. 굉장히 설레고 기대에 차 있습니다. 아 맞다, 청금석. 첫 번째는 효율 사가 떴는데 설마 다른 건 안 주겠습니까? 진짜 효율 사만 주는 미친 게임. 두 번째는 효율 삼만 뜨네요. 정신나간 게임. 굉장히 오랜 시간 고민하다가 도박하지 말자고 결정을 내린 라티씨. 바로 일 렙만 주고 다음 인챈트를 노립니다. 아마 실패한 인챈트 곡괭이들을 동생한테 버리지 않을까 싶습니다. 다시 하나 만들어서 망할 이번에도 효율 사가 떴습니다. 행운 이 한 번만 떠주면 되는데 그럼 삼 되는데 라고 속마음을 말하는 라티씨. 효율 오를 하나 만들고 행운 곡괭이에게 붙이려고 하지만 엄청난 경험치 요구에 황당함을 감출 수 없어 보입니다. 자신이 막고 있는 것도 모르는 상황. 하지만 netherite 열네 개를 캤기에 다행히 제정신으로 돌아온 라티씨. 하마터면 영혼과 육체가 따로 놀 뻔한 모습. 과연 행운 삼 곡괭이는 언제 만들어질까요? 다음 편을 기대해주세요.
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